쑤아랑 파파랑
안녕. 쑤아, 이게 뭔지 알아요?
네.
뭐예요?
아이스크림 메이커.
아이스크림 메이커?
네.
이거 어디서 샀지?
택배 아저씨가 갖다 줬다.
<laughs> 택배 아저씨가 갖다 줬어? 이거 하쭈tv에서 인형 뽑기 하는 걸 봤는데 아빠도 해봤어.
<laughs>
그래서 아빠 이거 뽑았지? 이거 뭘까요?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 한번 뜯어볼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메이커다!
아이스크림 메이커!
우와!
자, 뜯어볼게요.
우와, 아이스크림 메이커!
쑤아 설명해주세요.
이렇게 과일을 넣어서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거야.
만드는 거야? 이거는 과일 여기다 넣어서 가는 건 믹서기예요. 믹서기.
미척이?
믹서기야, 믹서기.
미척이!
믹서기.
미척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건 뭐예요? 이건 뭘까? 이거는 여기 믹서기로 갈아서 여기다 넣는 거야. 가면은 이걸 저기 냉장고에 넣으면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되는 거야.
네!
근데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쿠키 만드는 틀 같은데 이거는 나중에 하고 일단 치워둘게요.
트리!
이제 아빠가 과일 가져올게. 자, 짜잔! 사과랑 귤을 가져왔어요. 파파가 사과랑 귤을 가져왔어요.
이거
일단 사과를 먼저 할까요?
네.
네, 넣어보세요. 사과 뚜껑을 닫고 눌러보세요. 누르고 있어요. 오, 오호, 오, 쑤아, 사과가 주스가 됐어. 이제 꺼볼까? 꺼보세요. 네, 한번 볼까요?
네. 트리.
이제 오렌지 맛!
이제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를 까서 한번 넣어볼까요? 쑤아 누르지 말고. 기다리세요. 아빠 까줄게. 파파가 까줄게요.
파파!
자, 귤을 넣어볼게요. 자, 귤을 넣었어요. 한 번만 눌러보세요. 한 번만 누르고. 오, 오, 오렌지 주스가 되었네?
네!
이제 꺼보세요. 자, 됐다. 쑤아, 이제 우리가 얼려서 얼린 거로 다시 오자. 알았지? 얼려볼까요?
네.
어때요?
쑤아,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아빠도 맛있어요. 쑤아는 오렌지 맛이야? 아빠는 포도 맛인데. 아, 사과 맛인데. 사과 맛. 빨리 먹고 오렌지 맛 하나 먹어야지. 쑤아 안 줘야지. 빨리 먹어야지.
아, 아니, 두 개 있잖아.
아, 욕심내지 마. 한 개씩 먹으면 돼?
네. 남은 거를 다 먹고, 쑤아는 핑크색을 또 먹고, 아빠는 이거, 아빠 이거 먹어.
쑤아, 우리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 되게 재밌었지?
네? 응.
우리 다음엔 더 맛있는 걸로 만들어 볼까?
네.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